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일상의 삶의 모든 것, 내 결단, 내 사명, 내 또 여러 삶의 좋은 점, 장점, 또 귀한 것들 모두 하나님 앞에서 육신적인 것을 내려놓고 다시 모리아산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이삭을 받듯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라 참으로 우리 자녀들도 세움받고 우리 가정도 세움받고 우리 교회도 세움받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옵소서. 참으로 내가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내가 훼손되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안에서 더욱 새롭고 완성되며 하나님의 귀한 존재로 세움받는다는 거 우리 분명히 알고 그 은혜로 사는 귀한 역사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설교 제목까지, 아, 성경 읽어야지. 성경 안 읽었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어제 어, 그제 시, 어제 십오 절이 붙어 있는데 안 지워졌네요. 지웠는데 안 지워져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이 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되더라, 되리라 하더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할게요. 여호와께서 준비하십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여호와께서 준비하십니다. 아멘. 여기 십이 절 내 독자 이렇게 밑줄 쳐놨고 십삼 절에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이렇게 밑줄을 쳐놨어요. 뭐가 연상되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연상되기 바랍니다. 내 독자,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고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다. 나를 대신하여, 나 자신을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그게 모리아산. 이 모리아산이 나중에 어, 어디예요? 시온산.
그 모리아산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대신하여 숫양이 어떻게 했어요? 번제로 드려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받을 저주와 징벌을 다 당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킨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도 이제 해. 내가 충분히 너를 사랑하고 복주고 내 기도를 들어주고 이제 너도 다 살만하잖아. 네 자식도 둘이나 생겼고 이스마엘, 이삭도 생겼고 너 뭐 재산이 뭐 차고 넘치잖아. 너 할 거 다 지금 받았잖아. 이제 네가 뭔가 나한테 해야지. 뭘 하라는 거예요? 네 가진 것이 다 자연적인 것이 아니고 육신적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임을 인정해. 그 예표로서 네가 가장 보배라고 생각하는 네 자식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바쳐. 하나님, 얘는 빼고요. 우리 다 바칠게요. 그냥 뭐 어? 소든 양이든 금붙이든 뭐 다 할게요. 근데 얘는 아닙니다. 얘가 내 가진 모든 것보다 커요. 또 뭐 그래도 불만족하면 뭐 제가 뭐 왼손 하나라도 드릴게요. 뭐 그걸로 받으시죠. 아니면은 뭐 조금 더 어떻게 할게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삭을 드리라는 건 뭐냐면 네가 가장 소중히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려놔라. 어떻게 내려놓느냐? 육신적인 나잖아요. 육신적인 나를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해요? 나는 이 세상에 내가 가진 학문이나 아니면 내가 가진 모든 귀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똥으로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그냥 배설물 이렇게 했는데 말라기서에서는 똥이라고 직접 나오거든요. 내가 너희들 얼굴에 똥을 발라버릴 거다 이렇게 나오는데 배설물이라는 것이 사실은 원어로 배설물이 아니고 똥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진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 똥처럼 여긴다고 내려놨다는 거거든요. 다시 말하면 십자가와 부활을 주신 주님 안에 내 걸 내려놓음으로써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것으로 받는 거예요.
이삭과 이삭으로 대비되는 내 모든 것. 어이구 하나님, 줬다 뺏으면 안 되죠. 이거 내가 얼마나 적금 붓고 손발이 다 닳도록 해서 한 건데 어디 이거는 하나님도 되면 안 되지. 그런 마음이니까 자꾸 하나님도 이건 안 돼요 하니까 뭐가 나와요? 하나님도 까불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시, 그 심리가 자꾸 이거는 이게 내가 목숨 바쳐서 이거 한 건데 이거는 아니죠 하다 보니까 하나님도 까불면 <laughs> 이렇게 나온다 그 소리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도 네 독자도 네 가진 모든 것도 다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을 통과해야 돼. 할렐루야. 거기에서 우리의 눈물이 있어요. 우리는 어찌할까? 내 육신적으로는 독자가 최고죠. 뭐보다요? 하나님 명령보다, 예수님보다. 그러나 예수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어서 어디까지 이르러야 돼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니까 다 죽는 줄 아는데 어디까지 이르나요? 부활까지 이르는 거예요. 항상 내 십자가를 짐은 부활까지 이르러서 독자가 이삭이 죽은 것과 방불하고 수장이 대신해서 이제 이 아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진짜 사명자요 선물이다. 우리의 눈에 영안이 열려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할 때, 자손들을 축복할 때 그 역사가 있기 바랍니다. 왜 그렇죠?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아, 하나님 안 믿거나 덜 믿는 것 같아. 속상해. 하나님 믿어요. 그걸 확신하기 바랍니다. 그 아이들이 이제 엄마 나 무당 데려다 제사할까요 하면 큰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씨앗은 그런 거 싫어해요. 사실은 내 인생이 활짝 이 세상적으로 아직 덜 열려서 입이 이만할지는 몰라도 진짜 그냥 하나님 아니고 다른 우상 섬기려고는 안 한단 말이에요. 그 속에서 때가 되매, 때가 참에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로 세워주시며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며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그 은혜로 항상 우리 같이 해보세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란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더 깊은 의미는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신다. 그 은혜를 따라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말하는 거예요. 네 독자를 모리아산에 가서 바쳐라.
아브라함은 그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었죠. 두 사환은 놔두고 모리아산을 등산에 올라가는데 아들이 뭐라고 해요? 아버지, 이 나무와 번제드릴 횃불은 있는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번제를 드릴? 복창이 터지는 거예요. 아마 우리 같으면 나무도 집어 던지고 아마 이 횃불도 집어 던지고 나 안에 이제 그냥 하나님 은혜는 온데간데 없이 그럴 수 있어요. 이게 진짜 무너지는 소리예요. 다 준비되어 있는데 번제 드릴 양은 아버지 어디 있어요? 준비 안 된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런데 누가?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리라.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이 꼭 있기 바랍니다. 입이 살아서 어, 우리의 상황이 항상 뭐예요? 없어요. 뭐가 양이 없네. 딴 건 다 있어요. 근데 양이 없어요. 그런데 그걸 다른 사람들이 확인시켜줘요. 너 하나님 잘 믿는데 양이 없다. 그런데 우리의 고백은 항상 뭐예요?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근데 어, 진짜야? 어디 있는데? 보여봐 하는데 여호와께서 준비하셨다. 진짜 모리아산 정상에 제단에 딱 갔더니 어떻게 해요? 수풀에 걸려있는 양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문화 인류학을 하는, 그래서 성경 배경사를 책 내려고 하는 연구자들에 의하면 그 모리아산, 원래 그 예루살렘 성전이 서 있던 그 산에는 이 수풀이 있는데 이 수풀이 뭐냐면 이만 시간 가시가 있는 수풀이 그냥 수도 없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고학자, 성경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수풀에 양이 걸리려면 적어도 한 이 정도 되는, 예수님 가시관 쓰신 것 같은 그 가시들이 있지 않고는 수풀에 양이 걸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리아산을 올라가는데 가뜩이나 심란한데 어때요? 자꾸 우리 등산하다 보면 가시 있는 애들 알죠? 그러면 종아리 찢어지고 이런 데 걸려서 찢어지고 하면서 계속 울컥울컥 힘들게 하는 거예요. 못 가게. 그런데 정상에 올라가 보니까 그 가시가 어때요? 준비되는 것이었어요.
수풀에 양이 걸리게 하여 그 양이 준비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였어요. 어쩌면 영안을 들어보면 우리가 잠시 보는 이 수풀, 이 고통, 이 아픔, 왜 우리에게만 인색한 겁니까? 왜 내 아들, 딸에게만 인색한 겁니까? 하는 그 아픔, 고통이 사실은 여호와께서 그 수량을 준비한 그 축복의 그릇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결론이에요. 항상 우리의 입술이 누가 뭐라고 해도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네, 여호와께서 이미 해놓으셨다. 우리는 그냥 나무와 횃불만 들고 가면 된다. 그 고백 속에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이 주신 물질로, 하나님이 주신 가정과 교회로 세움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꼭 축복합니다. 아마 이렇게 저렇게 설교해봐도 입이 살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다. 주님이 하신다. 아브라함은 이삭 자기 독자를 어떻게 했어요? 육신의 아들이 아닌 하나님께 드리면서 받은 그 귀한 사명자의 아들로 받아야 됐어요. 우리의 삶도 미리 선물로 그 역사가 일어나기 바랍니다. 하나님, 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얘는 하나님의 딸입니다. 여호와께서 준비하시고 지키셔서 반드시 여심을 믿습니다. 주님 영광 나타나는 인생 되고 교회 되고 가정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지켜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이 이십이 장에서 움직여야 될 때입니다. 야, 너는 예배 드려야지. 네가 예배 이제 드려야 될 때야. 네가 이제 모든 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홍해바다를 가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소유되심을 인침받아야 됐듯이 너 모리아산에 올라야 돼. 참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맡기고 역사가 일어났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내 고집, 내 판단, 또 우리 가정, 또 내가 소중히 생각하는 물질이나 자녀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통과되고 십자가를 통과하여 부활에 이르는 놀라운 축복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